아빠 기다렸다 딱 받았어.
아, 그래?
개 따뜻해.
맛있는, 오, 맛있어 보여.
음.
아, 공부할 건데 난 나의 머리를 식히기 위해서.
뭘 했, 뭘 했는데 머리 시켜.
<laughs>
아무것도 안 했잖아, 지금.
나 지금 한 거 없는 머저리라는 거야?
아니, 한 거 없잖아, 아직.
한 거 있어 지금.
아, 있어?
컴퓨터를 켰잖아.
아, 그래? 뭐라고 말하지 않겠어, 나는. 자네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.
나는 이래도 알아서 잘할 수 있어.
어, 그럼, 그럼, 그럼.
어?
그럼, 그럼. 난 넷플릭이나 봐야지.
오빠 나 아마 웹사이트
아,
wireframe 다 만들 때 오빠 보여줄게.
그래? 그럼 오빠가 뚝딱 해줄게, 뚝딱.
좋아요.
재밌겠다.
왜 왜?
할 게 없어.
지금 한 게 없다고?
영상, 영상.
어, 벌써 귀엽네. 나 저 강아지 너무 귀엽다.
이거?
어.
귀엽네.
Uh, Live Nation, it's like a concert. They hire they.
음, 국물 맛있다.
마라탕. 짠!
아, 아 먹어.
아니다.
<laughs> 뭐야?
아, 마, 잘 먹었다는 뜻.
어, 좋아, 좋아.
아, 옷 이렇게 입었다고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보여줘야 돼.
찍으셔야 되는데.
야, 막걸리도 시켰, 막걸리.
야, 여기 반만 자를게. 두 개고. 아, 사과잼이 클래식이야.
진짜?
진짜 이거 존맛탱이라고.
짠. <laughs> 이거 무슨 노래야?
어? 줌.
아, 제시! 그치.
십이 불이었나? 십이 불에 이 정도면 뭐.
왜냐면은, 맛있어.
무지성인 거 하나.
음,
어, 범죄도시 보러 오셨나 보다.
음.
출연진인가?
음. 와, 영화관.
도시 보러 가나 보네.
음, 먹자.
댓글 너무 웃기던데. 웃던 게
어딨어? 여기서 먹어야 돼?
소심하, 소심하게 붙는 사람.
어?
아, 아니, 아니.
와.
어, 여기도 좀, 좀 양 무식한데?
<laughs> 예쁘게 나왔다.
어우, 진짜 물어.
와, 맛있겠다.
와, 미쳤다. 아니, 좀, 가격이, 어, 좀 빡세.
그러니까, 야, 응.
나는.
뭐지? 핑크색.
<laughs> 어, 찾을 뻔.
나 그때 그걸 아직도 계시네? 그 기분 나.